자, 미국 시장이 금요일 날 PCE가 발표가 됐는데 PCE는 예상치 부합해서 나왔어요. 그런데 이제 후반 들어서 중반 이후에 이 트럼프 관세가 현실화가 되면서 전체적으로 시장이 다 약세 흐름으로 마감을 하는 모습을 보여줬죠. 그래서 이제 주요 종목별 흐름을 보게 되면 테슬라가 1% 반등을 한 걸 제외하고는 뭐 엔비디아가 3.67% 하락하면서 전체적으로 약세를 보였고 에너지 쪽도 하락을 했는데, 자, 이제 그런 가운데에서 달러 인덱스를 보면 달러가 108로 올라왔고, 이제 미국채 10년물 금리는 뭐 거의 대동소이한 움직임을 보여준 상황이에요. 자, 그런데 이제 중요한 부분은 이제 관세지. 미국 시장에서 관세에 대한 이야기가 나왔는데 그 얘기를 사실 그 이미 이제 트럼프가 되면서 관세에 대한 이야기가 많았었잖아요. 그죠? 예, 필맨님, 선재님, 선희님, 성희님. 자, 이제 뭐 이미 관세를 뭐 2월 달에 하느냐, 4월 달에 하느냐 뭐 이런 이야기를 했었었는데 그 전에도 이제 이미 이야기했었던 내용 중에 보게 되면 사실 뭐 점진적으로 인상하니 많이 뭐 이런 이야기도 나왔었고, 그죠? 그런데 이제 2월 4일부터 관세를 부과하기로 했다. 그래서 중국이 기존 관세에 10% 추가 부과를 하고 멕시코와 캐나다는 25%, 모든 수입 제품에 25%를 부과한다. 이런 이제 행정명령에 트럼프가 2월 1일 날 서명을 하면서 상대국이 맞불 관세를 하는 경우에는 관세를 올리는 보복 조항도 포함을 한 상황이에요. 자, 이제 여기에서 우리가 이제 눈여겨봐야 될 부분 중에 하나가 뭐냐면 중국은 여러분들이 생각하시기에 중국의 뭐 기존 관세의 10% 추가 부과, 그리고 뭐 궁극적으로는 60%까지 부과한다는 이야기도 있었잖아요. 그 전에 이미 이제 바이든 때 전기차의 100%, 배터리 부품의 25%, 그리고 뭐 태양전지의 50% 이런 이제 관세 부과를 했는데 여기에 10%씩 더 추가 부과한다는 거예요. 자, 그런데 이제 여기서 생각할 부분 중에 하나가 이 트럼프가 중국, 그러니까 중국은 뭐 적대국이기도 하면서 경쟁 국가고, 그죠? 그런 상황이기 때문에 10% 추가 관세를 부과하는 게 그럴 수 있다라고 보는데 멕시코나 캐나다는, 그죠? 이미 트럼프 일기 때 협정을 통해서 관세 부분을 무관세잖아, 그죠? 그런데 왜 동맹국이라고 하는 이 캐나다, 멕시코에게까지 이렇게 관세를 세게 부과를 했느냐? 여기가 이제 의아심이 들고 그런 가운데에서 이제 이 트럼프의 노림수가 좀 작용을 했다라고 보는 상황이라고. 뭐냐면 동맹국에까지 관세를 부과할 정도니까, 그죠? 그 외의 국가들은 뭡니까? 조심하라. 알아서 기라는 의미도 있지. 그죠? 사실 중국하고 캐나다, 멕시코 이 세 국가는 무역 부분에 있어서 차지하는 비중이 상당히 크단 말이에요. 그런데 사실 이제 여기서 봐야 될 부분 중에 하나가 사실 우리 미국의 주요 무역 수지 적자 국가, 우리나라는 8위고, 그죠? 거기에 이제 중국이 월등하게 1위, 거기에 멕시코, 그죠? 그리고 이제 캐나다 이렇게 들어가는데 캐나다까지 캐나다의 25%, 멕시코 25% 관세를 부과하는 데 있어서 이제 이렇게 관세를 실질적으로 점진적으로 2%에서 5% 내외의 관세를 부과할 것이다라는 이야기가 이전에 나왔었는데 갑자기 뭡니까? 2월 시작하면서 관세를 부과하기로 하고 2월 4일부터 관세 부과를 하는 부분, 이 얘기가 나오면서 이제 미국 시장이 이제 반등을 좀 해야 될 타이밍에서 다시 하락을 하는 흐름을 보여줬죠. 그런데 이제 뉴스를 보게 되면 뭡니까? 동맹국인 캐나다나 멕시코 이쪽 자유무역 협정을 맺은 나라까지 25% 관세를 부과하는 부문, 이게 이제 엄청나서 우리나라에게도 우리나라나 EU 이런 데도 이제 겁을 먹을 수밖에 없는 상황을 만든 건 분명해. 그런데 캐나다와 멕시코, 베트남 이런 나라들은 관세를 부과를 많이 하는 게 일리가 있어. 이제 그게 수치가 이거야. 그죠? 사실 중국이 이전에도 한번 여러분들께 이야기를 했지만 2017년 관세 트럼프 일기 때 관세를 부과하면서 우회 국가를 찾아서 그 국가를 통해서 미국에 수출을 하는 그 무역 규모가 커졌다고. 특히 이제 여기 보게 되면 멕시코 같은 경우에도 약 30억 달러가 안 됐었던 중국의 멕시코를 경유해서 미국으로 우회 수출하는 추이가, 그죠? 30억 불도 안 됐었는데 2022년에 105억 불. 그리고 베트남을 통해서 우회 수출하는 쪽도 5억 불에서 30억 불로 늘었지. 2019년에는 40억 불까지 늘었다가 이렇게 베트남과 멕시코를 경유해서 우회적으로 미국에 수출하는 부분이 상당히 크단 말이에요. 또 이 오른쪽 부분은 캐나다를 통해서, 그죠? 중국이 캐나다를 통해서 미국에 수출하는 부분, 요거는 이제 캐나다 달러인데, 그죠? 이게 520억 불에서 뭐예요? 1000억 불이 넘게까지, 그죠? 두 배가량 증가하는 모습. 이게 이제 다 중국이 우회적으로 멕시코나 캐나다, 베트남 이런 쪽을 통해서 수출하니까 당연히 뭡니까? 중국을 견제하기 위해서는 이 관세를 부과할 부분이 있는 거지. 사실 미국에서 지금 트럼프가 법인세를, 그죠? 31%에서 25%인가? 그죠? 그렇게 감면을 해주고 나름대로 이 정책 부분에 있어서 지금 미국이 재정 적자가 엄청 심한데 그거를 메꾸기 위해서는 뭔가 수입이 있어야 된다고. 그러니까 그 부분을 관세를 통해서 진행하려고 하는 부분이 일정 정도 나타난 거지. 그죠? 그래서 미국의 아까 이야기한 이런 이제 중국과 캐나다, 멕시코 이쪽 부분에 이 관세 부과하면서 미국이 수입을 많이 하는 원유 쪽은, 그죠? 10%, 에너지 쪽은 10% 정도 부과하는 걸로 25%에서 조금 다운을 시켜놨고, 나머지 쪽 부분에 있어서의 이 관세는 25%인데 거기에서 이제 왜 지금 이 미국 쪽에서는 지금 난리야. 그죠? 왜냐하면 이 자동차만 보더라도 미국의 자동차 부품 수입 비중을 보게 되면 멕시코에서 41%, 캐나다에서 13%, 중국에서 11%. 그러면 뭐 65% 정도가 멕시코, 캐나다, 중국에서 이 자동차 부품을 수입을 하니, 그죠? 그렇게 되면 뭡니까? 이 부품의 가격이 올라갈 수밖에 없고, 그러면 뭐 GM이라든지 포드라든지 또 스텔란티스라든지 다 뭐해?
영향을 받을 수 없잖아요. 가격 상승. 그죠? 가격 상승을 하게 되면 뭡니까? 당연히 뭐 이 소비도 줄어들 수 있는 부담이 있는 거고, 여튼 뭐 이거 여기서 차 수입 부품 수입 비중이 중국이 11%라고 이렇게 멕시코나 캐나다보다 적게 나와 있는 건 이미 이렇게 멕시코 쪽에 캐나다 쪽에 우회적으로 중국 기업들이 들어가서 수출하고 있기 때문이지 중국의 비중 자체가 작은 게 아니지. 그죠? 이미 중국인이 멕시코나 캐나다 쪽에 우회를 하고 있는 부분도 자동차에 나와 있다는 거지. 자, 여튼 이런 부분들이 진행되면서 미국 시장에서 어제 금요일 날 미국 시장의 이 관세 영향 이 부분이 작용을 하면서 하락을 했는데, 아까 면면이 보았지만 미국 시장에서 하락한 그 섹터 움직임으로 보게 되면 그렇게 크게 영향을 미친 부분은 아니야, 사실. 왜냐하면 딥시크 때문에, 그죠? 딥시크 때문에 뭐 이 엔비디아가 조금 더 하락하는 모습을 보여준 그 정도지, 그죠? 나머지 뭐 섹터상으로 보게 되면 에너지 쪽이 세게 떨어졌고, 뭐 이 엔비디아가 떨어지고, 그죠? 전체적으로 약세를 보였었던 부분이지, 뭐 관세 영향이라 해서 뭐 소비자 쪽 소매 이쪽 라인이 크게 떨어진 부분이 아니잖아. 그죠? 그래서 일단 심리적인 영향, 이전에도 이야기를 했지만 관세에 대한 뭐 요란하게 이제 관세를 안 한 것보다는 분명히 안 좋은 거 맞고, 그런 가운데에서 이 멕시코와 캐나다의 관세가 25%가 부과됨으로 인해서 멕시코나 캐나다에 진출해 있는 우리나라 기업들, 이거 이전에도 이야기를 했을 거예요. 그죠? 멕시코와 캐나다에 진출한 주요 기업들, 그죠? 그래서 뭐 이 자동차, 특히 현대차나 기아, 그죠? 요쪽 라인 부분이나 또 LG전자, 삼성전자, 이거 멕시코, 캐나다의 멕시코의 삼성전자나 LG전자, LG이노텍, 기아, 뭐 두산밥캣 이렇게 공장들이 진입해 있고, 또 거기에서 이제 조그만 규모는 적지만 현대모비스라든지 글로비스, 뭐 현대위아, 그러니까 대부분 자동차 쪽 관련이 많지. 그죠? IT 쪽 라인도 있지만 이렇게 자동차 부품 쪽이거나 이 가전, IT 이쪽 부분에 진출해 있는 기업들은 단박에 영향을 좀 받겠지. 그죠? 배터리 쪽도 LG엔솔과 포스코퓨처엠이 뭐 나름 캐나다에 투자해서 하니까 영향을 받을 수밖에 없는 부분이고, 그런데 이러한 영향 부분들에 대한 우려는 사실 일정 정도, 그래서 우리 시장이 반등을 할 때도 자동차나 가전, 그죠? 이런 쪽이 쉽게 반등을 하지 못하는 상황을 만들었던 게 이 부분이야. 그런 가운데에서 뭡니까? 예. 이전에도 이야기했었던 게 이 트럼프 관세 폭탄에 의해서 한국 경제에 영향을 미칠 수 있는 부분, 일단 단기적으로는 캐나다와 멕시코 쪽, 그리고 중국의 중간재 수출을 하는 쪽, 이런 부분들이 영향을 받을 부분인데, 그죠? 우리나라가 수출하고 있는 멕시코 쪽 부분으로 보게 되면 자동차 부품과, 그죠? 철강, 이런 쪽도 영향을 받고 안 좋은 거고, 아까 이야기했었던 자동차나 가전 이런 부분도 안 좋고, 또 거기에 중국 쪽에 중간재 수출하는 쪽에 있어서는 반도체나 합성 수지, 그리고 디스플레이, 철강, 뭐 자동차 부품 이런 쪽 라인 부분. 근데 사실 그죠? 2017년보다 올해 2024년 기준으로 보게 되면 다 비중은 뭐예요? 중국 쪽은 비중이 줄어들었어 이미.
그죠? 그리고 오히려 이제 이 자유무역 협정을 하고 있는 멕시코, 그죠? 캐나다 이쪽의 비중이 조금씩 늘은 거지. 그런데 이제 캐나다나 멕시코 쪽에도 관세를 부과하니까, 그죠? 일정 정도 영향 흐름 부분이 있을 거고, 그 있는 부분이 아까 이야기한 가전, IT 그리고 자동차, 그죠? 이쪽 부분에 영향이 크다. 그게 이제 그 이전에 이전에 다 이야기했었던 부분이라고. 한국이 대미국의 수출 품목 부분에 있어서 보게 되면 자동차, 반도체, 자동차 부품, 석유 제품, 컴퓨터 이런 쪽이, 그러면 지금 그 전에도 이야기를 했지만 뭐예요? 미국이 이 규모 면에서 대미국 수출 비중이 높고 금액이 큰 쪽을 건드리지 조그만 쪽을 건드리진 않을 거 아니에요. 그죠? 뭐 전체적으로 보편적 관세 뭐 20%, 25%, 뭐 캐나다, 멕시코처럼 25%, 중국처럼 10% 이렇게 부과할 수도 있지. 그죠? 그렇게 부과할 수도 있지만 아까 여기에서 보았듯이 자기네 그 수입 비중이 높거나 물가에 가장 영향을 미치는 쪽, 그게 이제 에너지 원유 수입 부분이 크니까, 그죠? 에너지 쪽은 10%로 이렇게 줄인 걸 보면 물가에 대한 부담 쪽은 다소 느끼는 거예요, 트럼프가. 그죠? 그래서 전부 다를 과세를 하는 게 아니, 관세를 부과하는 게 아니고 나름 직접적으로 소비자 물가에 영향을 줄 수 있는 원유, 이 에너지류 쪽에는 10%를 부과했다라고 하는 부분은 나름대로 이후에도 국가별로 일정 정도 보편적 관세에 대한 뭐 부과를 하겠지만 거기에 따라서 품목별로는 조금 틀리게 자기네 소비자 물가 흐름 부분에 있어서는 다르게 적용할 수도 있는 그런 부분을 일부 갖고 있다라고 보는 거고, 자, 이제 그런 부분들 속에서 뭐예요? 뭐 이 우리나라만 사실 영향을 받는 게 아니고 이것도 예전에 이야기했지만 뭐 이 폭스콘이 엔비디아와 멕시코의 거대한 인공지능 서버 공장 건설하면서 이제 내년 초가 아니라 올해 초부터지, 그제? 올해 초부터 엔비디아의 블랙웰 칩 이 수냉식 서버 생산 계약인데 여기도 영향을 줄 거고, 일본의 자동차, 아까 우리나라 자동차도 뭐예요? 멕시코 공장 부분에 있어서 기아가 영향을 받겠지만 뭐 일본 차나 이런 부분들도 다 영향을 받게 되는 거지, 그죠? 거기에 이제 사실 뭐 유럽 쪽에서 유럽도 뭡니까, 이 캐나다나 멕시코 이런 쪽에 공장을 건설해서 이 미국하고의 자유무역 협정 때문에 멕시코나 캐나다 쪽에서 생산하던 쪽은 다 같이 영향을 받는 거니까, 그죠? 일단 개별 기업 입장에서는 뭐 관세를 안 받기 위해서 미국에서 생산량을 늘리게 되면 미국의 공장을 건설하거나 또 원체 미국의 노동자의 인건비가 크기 때문에 그 인건비 때문에 공장 건설을 사실 멕시코나 캐나다에 했었던 건데, 그죠? 그러니까 이제 그런 부분들에 대한 부담 요인은 해외 업체들은 거의 같이 영향을 받는 부분. 뭐 그래서 실질적으로 이 이제 매스컴에서 이야기하는 뭐 동맹국인 캐나다, 그죠? 캐나다까지 25% 부과를 하면서 뭐 겉으로 보기에는 중국에는 추가 관세 10%밖에 부과하지 않았는데 캐나다 쪽은 25% 부과함으로 인해서 엄청나게 관세가 심해진 그런 흐름으로 바라볼 부분은 아니다. 그죠? 지금 처음으로 관세를 부과한 부분이 멕시코 그리고 캐나다 그리고 뭐 중국 이렇게 부과를 하면서 잘못 오해하고 들으면 뭡니까? 중국은 10%밖에 부과하지 않았는데 뭐 동맹국에는 25% 부과했다. 이래서 우리도 동맹국이고 또 EU나 이런 쪽 부분에 대한 관세도 엄청나게 크게 부과하지 않겠느냐 이렇게 바라보면 안 된다고. 그죠? 저는 기본적으로 그런 위협에 대한 부분은 일정 정도 있더라도 멕시코나 캐나다에 대한 25% 관세 부과는 멕시코, 캐나다, 뭐 이민자 이런 부분들, 그죠? 마약과 연관된 부분, 그 속에서 중국을 견제하려고 중국의 우회 수출을 견제하는 그런 부분들이 가미됐기 때문에 25% 좀 관세, 제일 처음에 이야기했었던 좀 이렇게 높은 관세를 부과한 거지 우리나라 그리고 EU까지 그렇게 세게 부과할 것이라고 보지는 않아. 이거 요 말 뜻은 이해하시죠? 무슨 얘기인지. 그죠? 그래서 그런 그 의미가 담겨 있다. 트럼프 쪽에서 보면 협상력을 끌어올리기 위해서 나름 동맹국이라고 하는 캐나다까지 25% 관세를 부과하면서 다른 여타 국가들이 뭐예요? 이 국가들과의 협상에서 우위를 갖기 위한 흐름이 일정 정도 있는 부분, 거기에 중국까지도 영향을 같이 갖는 부분이고, 그죠? 그래서 일단 우리나라가 이제 대멕시코, 한국의 대멕시코, 그리고 또 미국의 주요 중간재 수출 비중을 보게 되더라도 아까 표하고 똑같은 거야. 그죠? 철강이나 자동차 부품, 요거 파란색이 2017년, 그리고 요 회색이 2024년인데 이쪽은 좀 늘고, 그죠? 거기에 이제 미국 쪽에 있어서 주요 중간재 수출 비중은 뭐 2차 전지, 자동차 부품, 합성수지, 철강판, 반도체 이런 쪽이 늘고 있는데, 그러면 이제 만약에 보편적 관세로 뭐 5%니 10%니 이렇게 부과를 하게 되면 이렇게 수출 비중이 높은 쪽 라인 부분들이 영향을 받을 수밖에 없고 수출 전체 부분에 있어서의 부담을 들게 할 수 있는 부분이지. 그래서 뭐예요? 지금 트럼프가 이 2월 4일부터 멕시코와 캐나다의 관세 25% 그리고 중국의 추가적 관세를 10% 이렇게 매김으로 인해서 한국 기업의 대미 수출액이 10% 넘게 줄어들 것이란 그런 부분도 나와. 왜냐하면 이제 가격이 올라가니까 이렇게 이제 중간재 수출을 하는 부분에 있어서 영향을 받을 수밖에 없으니까 우리나라 대기업들이 멕시코를 통해서 우회 수출을 많이 했고, 거기에 아까 여기 본 것처럼 대중국의 이 뭐 합성수지라든지 화학 쪽, 그리고 뭐 요 디스플레이 뭐 이렇게 좀 줄어들긴 했지만 뭐 자동차나 철강 뭐 이런 쪽 부분도 뭐 이 중간재 쪽으로 들어갔었기 때문에 이런 부분들이 다 영향을 미칠 수 있는 거지. 그죠? 그래서 이런 요인들로 보게 되면 가장 크게 영향을 미칠 수 있는 부분이 자동차. 그래서 자동차 영향이 뭐 마이너스 한 13% 정도 된다. 그리고 기계류, 그리고 전기, 전자, 반도체, 화학, 비철금속 뭐 이런 순으로 이 우리 시장에도 영향을 미친단 말이에요. 이게 뭐냐? 우리한테 직접적으로 관세를 안 매겼지만, 그죠? 우리나라가 멕시코나 캐나다, 중국 부분에 중간재 수출을 하고 있기 때문에 그렇게 관세율을 적용을 해서 보게 되면 우리나라 대미 수출도 전체적으로는 10% 내외 감소할 수 있다라고 하는 부담이 상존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래서 사실 주가가 시장이 올라갈 때도 뭐 이렇게 수출 부분에 있어서 영향을 직접적으로 받을 수 있는 그쪽이 힘이 약했었던 요인도 그러한 부분이 일정 정도 있었던 거고, 그죠? 그래서 이제 그런 부분이고, 또 거기다가 트럼프가 또 하나 이제 크게 그 이야기한 게, 요건 아직 확정이 되지 않았지만 달러 대체 통화 지지 시 100% 관세를 부과하겠다. 이게 이제 브릭스잖아요. 그죠? 브라질, 러시아, 인도, 차이나, 그 다음에 그 사우스 아프리카. 그죠? 이쪽에 이 기축통화 체제를 흔들면 100% 보복성 관세를 부과하겠다. 그러니까 트럼프가 지금 이야기를 하는 부분에 있어서를 보게 되면 뭐 좀 과격하다라고 할 만큼, 그죠? 그런데 그럴 수밖에 없는 게 예전에도 여러분께 이야기했지만 달러를 위협하는, 달러의 기축통화를 위협하는 부분에 있어서는 가만 놔두지 않겠다는 게 그게 바이든이든 그러니까 미국의 민주당이든 미국의 공화당이든, 그죠? 그게 초지일관의 이야기인 거지. 그죠? 그러니까 일단 기본적으로는 뭡니까? 이제 결론적으로 이야기하면 캐나다와 멕시코 이 중국의 관세 부과 자체만으로도 우리 시장의 수출 감소에 대한 우려가 있는 부분이다라는 거고, 그죠? 뭐 이거는 이제 이전에 이야기했었던 부분인 건데, 이제 이런 부분들 속에서 이 중국이 선택을 어떻게 할 거냐. 일단 뭡니까? 뭐 뚜렷하게 뭐 중국은 여기서 뭐 관세로 대들었다가는 사실 트럼프 타입으로 보게 되면 뭐 멕시코나 캐나다, 특히 뭐 캐나다도 지금 뭐 대응해서 관세를 부과하겠다, 뭐 25% 관세를 부과하겠다 막 그러지만 실질적으로 부과했을 때 서로 난타전이 되면 뭡니까? 손해보는 건 미국이 아니지 사실. 그러니까 미국 자체 내에서 뭐예 미국의 뭐 노조라든지 미국의 경제권, 언론 뭐 이런 부분에서 나름대로의 그 부작용과 이런 부분을 통해서 실리를 추구하는 쪽으로 가는 게 아니라면 실제적으로 이 난타전이 돼버려서 글로벌 확전으로 관세 전쟁이 일어나게 되면 그때는 국멸이지, 국멸. 그러니까 중국은 특히 더 심한 거예요 지금. 중국이 지금 뭡니까? 뭐 중국 베이징만 가더라도 베이징조차도, 그죠? 뭐 공실률, 그러니까 이 뭐 백화점도 그렇고, 뭐 지금 이 소비를 하지 않아서 난리 부르스이고 이 부동산 때문에 엄청난 후유증을 겪고 있는데 거기에 지금 이 미국하고 관세 전쟁을 일으킨다? 그럼 죽는 거죠, 미국, 중국도. 응? 또 미국도 일부 타격을 받겠지만, 그러니까 그러한 상황이기 때문에 그거를 어떤 식으로 풀어낼 거냐. 그래서 미국하고 중국, 뭐 시진핑, 근데 이런 얘기도 있지. 시진핑이 조금 그 뭡니까? 군부에서 시진핑의 위치가 좀 흔들리는 거 아니냐. 그게 이제 행사장에 나타났을 때 이 뭡니까? 시진핑 위주로 보도하고 시진핑 위주로 이 조명, 스포트라이트를 받던 부분이 군부, 뭐 저는 이름은 뭐 <laughs> 기억은 못 하겠는데 여튼 군부 쪽 라인하고 거의 대등하게 비춰지는 뭐 이런 흐름들로 봐서 이 시진핑의 절대 권력 부분에 있어서 이 군부에서 다소 견제 세력이 등장한 거 아니냐 뭐 이런 이야기도 있는데 그건 뭐 진위 여부를 우리가 판단하기는 어려운 거고, 궁극적으로 이 공산국가든 민주국가든 먹고 살기 힘들어지면 뭡니까? 사회가 불안해지는 건 기본이잖아. 그러니까 지금 우리가 중국의 부동산이 지금 박살났다라고 하면서 뭐 중국의 위기 위기 막 이랬던 게 꽤 되죠, 그죠? 그런 흐름 속에서 지난번에도 한번 이야기했던 것처럼 중국이 권력을 유지하기 위해서는 뭡니까? 5%대 성장. 그 이상이 돼야 최저 마지노선이 5%다. 5% 이하가 되면 GDP 성장이 5% 이하가 되면 이 중산층 이하 쪽에서의 이 반기가 상당히 심해질 수 있는 경제적 부담이 함께 놓여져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결국은 그러한 부분들에서 미국이 압박을 하면 중국이 내어줄 수 있는 게 뭐냐? 또 중국이 뭘 내어줬을 경우에 미국하고 중국하고의 관계가 좀 나아질 수 있느냐? 이런 부분인데 이번에 사실은 요 관세 부과를 제가 지난주에도 여러분들께 이야기한 게 그 뭐예요? 조사국에서 조사를 해서 그게 4월 달까지 조사해서 4월 정도 이후에나 뭐 관세를 부과하는 거 가능성도 있다 그랬잖아. 그런데 갑자기 뭐예요? 2월 1일 날 1월 31일부터 뭐 이 관세 부과 얘기가 나오면서 2월 4일 날 관세 부과로 앞당긴 건 저 딥시크 영향도 크다라고 봐. 그죠? 왜냐하면 찬물을 끼얹어 버린 거잖아요. 미국 시장에. 그리고 미국의 자존심에도 상처를 엄청나게 낸 거지. 그죠? 천문학적인 돈으로 챗GPT 개발을 하고 나름 AI 쪽 산업 투자하겠다 한다고 720조 투자한다는 이야기 막 이렇게 해서 이러고 있는데 으쌰으쌰 하고 있는데 딥시크 뭐 투자 뭐 10분의 1밖에 안 한 거 가지고 뭐 능력치는 챗GPT를 능가하는 이런 부분을 개발했다고 하니 얼마나 열받았겠습니까? 그죠? 그런 부분들이 일정 정도 작용을 한 거 아니냐. 그렇지 않다면 뭐 그 이전에, 왜냐하면 그 이전에 2%에서 5% 내에 점진적인 관세를 부과하면서 4월달 그 이 조사한 부분이 나왔을 때 어떻게 하겠다라는 쪽의 뉴스가 좀 강화가 됐었는데, 그죠? 갑자기 중국과 캐나다, 멕시코의 관세를 부과한 건 그런 정치적인 흐름도 일정 정도 있는 것 아니냐. 그죠? 그러면 지금은 이제 압박 흐름 부분이 중국에 대한 압박 흐름이 큰 거기 때문에 그거에 대한 흐름이 조금 더 진행되겠지. 그죠? 결론은 이전에도 이야기한 것처럼 관세는 협상의 도구고 협박의 도구인 건 분명한데 지금은 그 협상의 도구라고 하는 수 있는 게 아니고 지금 이제 실제 부닥치고 있는 거니까 이제부터 본격적으로 부닥치면서 단박에 뭐 이 주말에 나온 뉴스들 전반을 보게 되면 뭡니까? 이 관세 폭탄이 한국 수출에 어떤 영향을 주고 막 이런 이야기들로 도배를 하는 상황이잖아. 그 이전에 여러분들께 이야기했었던 것처럼 또 이런 이야기, 그죠? 2018년에 관세를 부과했을 때 이 글로벌 당시 증시가 20%대로 20%대 하락하고 달러 가치 뭐 이 달러 대비 통화 가치가 10% 하락하고 이거 예전에 이야기했었던 거잖아요. 그죠? 이래서 트럼프가 되기 전에 이런 영향들 때문에 안 좋았었던 거고 그거 기억을 하니까. 그런데 실제 이제 관세를 부과하기 시작하면 또 이 악령이 되살아날 수가 있는 거지. 이런 옛날의 이야기를. 그죠? 그런데 아까도 이야기한 것처럼 관세 부과한다라고 한 것 치곤 미국 시장의 움직임이 그렇게 뭐 아주 나쁜 부분은 아니었다.